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의 모든 뜨거운 이슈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K-스캔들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결코 놓쳐서는 안 될 충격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정동원, 현장 단속 중 적발, 진실은 트로트 천재의 추락, 마약 양성 반응 의혹, 검사 결과 충격, 진실은 과연 모두가 숨죽인 그날 밤, 정동원에게 무슨 일이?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영상 시작합니다. 한밤중 서울 강남의 한 유명 바 앞. 그곳은 평소에도 연예인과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자주 찾는 hot place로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그날 밤만큼은 분위기가 달랐다. 시끄럽던 음악은 순식간에 꺼졌고 무겁고 날카로운 긴장감이 공기를 짓눌렀다. 경찰입니다. 단속입니다. 짧고 강렬한 외침이 울려 퍼지자 내부의 사람들은 서로의 눈치를 보며 숨을 죽였다. 그 순간 한 청년이 조용히 일어나 출구 쪽으로 향했다. 그의 얼굴이 조명에 비치며 드러난 순간 현장은 순식간에 술렁였다. 바로 트로트 천재로 불리며 국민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던 정동원이었다. 그의 등장에 경찰들도 잠시 당황한 듯했지만 곧바로 절차에 따라 단속을 진행했다. 현장에서의 검사는 철저했다. 모든 음주객은 신분 확인과 함께 간단한 약물 테스트를 받았다. 그런데 결과지를 본 순간 주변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양성 반응, 짧지만 모든 걸 뒤흔들어 놓은 한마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정동원에게 쏠렸다. 누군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고 누군가는 이미 휴대폰을 꺼내 촬영 버튼을 눌렀다. 그 소식은 순식간에 에스엔에스를 뒤덮었다. 샵 정동원 적발 샵 트로트 천재 충격 샵 마약 의혹 댓글창은 폭발했다. 설마 정동원이 그럴 리가 없어. 아니, 믿었던 아이인데 역시 연예인은 다 똑같아. 하지만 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다. 단속 이후 정동원은 곧바로 경찰서로 이송되었다. 기자들은 몰려들었고 방송국들은 긴급 속보를 내보냈다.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일 때마다 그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다. 정말 제가 그런 짓을 했다고요? 그의 떨리는 목소리는 마이크에 잡히지 않았다. 다음날 아침, 언론은 일제히 트로트 천재의 추락이라는 헤드라인을 걸었다.
그러나 경찰 관계자는 조심스레 한 문장을 남겼다. 현재 확인 중입니다. 초기 테스트에서 오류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류 가능성. 그 단 한 문장이 새로운 파문을 일으켰다. 일부 팬들은 즉시 성명을 발표하며 정동원을 옹호했고, 반대로 일부 네티즌은 이건 연예인 특혜 라며 비난을 쏟아냈다. 그 사이 정동원은 한동안 모든 연락을 끊었다. 에스엔에스, 방송, 인터뷰, 그 어떤 곳에서도 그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정말 사라진 건가? 혹시 심리적으로 무너진 건 아닐까? 그의 이름은 하루가 멀다 하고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올랐다. 며칠 후 경찰은 공식 발표를 내렸다. 재검 결과 정동원 씨의 마약 반응은 음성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그 한마디가 전해지는 순간 인터넷은 또 한 번 요동쳤다. 이게 무슨 일이야? 오보였다고? 그럼 그동안의 비난은 뭐였던 거야? 누군가 의도적으로 흘린 건 아닐까? 정동원은 이후 짧은 영상으로 입장을 밝혔다. 그의 얼굴에는 피로와 상처가 역력했다. 그날 단속 현장에 우연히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에 저도 깜짝 놀랐지만 진실은 드러났습니다. 저를 믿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는 그렇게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처는 남았다. 그가 평생 쌓아온 이미지, 신뢰, 그리고 트로트 천재라는 타이틀까지 한순간의 오해로 흔들렸다. 그날 밤 누군가는 말했다. 정동원은 단속에 걸린 게 아니라 오해에 걸린 거야. 그 말처럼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의혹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쉽게 누군가를 믿고 또 의심하는지를 보여준 거울이었다. 모두가 숨죽인 그날 밤, 세상이 정동원을 향해 돌을 던질 때 그는 묵묵히 진실이 드러나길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 그가 다시 무대 위로 돌아올 때 사람들은 그를 단지 가수로가 아니라 거짓과 진실의 한가운데서 살아남은 한 사람으로 기억하게 될 것이다. 진실은 가려질 수 있어도 사라지지 않는다. 정동원의 이야기, 그 끝은 아직 쓰이지 않았다. 그 후 세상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사건이 잠잠해지는 듯했지만 정동원의 주변에서는 여전히 이상한 기류가 흘렀다. 그가 에스엔에스를 재개하자마자 알 수 없는 익명의 계정들이 댓글을 달기 시작했다.
진실은 밝혀졌다고? 웃기지 마. 네가 진짜 깨끗하다고 믿는 사람은 이제 아무도 없어. 그 댓글들은 단순한 악플을 넘어선 의도된 공격처럼 보였다. 팬들은 그를 지키기 위해 단체로 악플러를 고발했지만 정동원 본인은 끝내 입을 열지 않았다. 그저 하루하루 음악 연습실에서 홀로 기타를 잡고 조용히 노래를 불렀다. 그의 목소리에는 예전보다 더 깊은 슬픔과 울림이 깃들어 있었다. 사건의 진짜 배후는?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며칠 후 또 다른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다. 당시 정동원이 단속된 바로 그 현장을 익명 제보한 인물이 같은 소속사의 전 매니저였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다. 그는 경찰의 단속 정보를 사전에 알고 있었다. 그리고 우연처럼 그날 정동원이 그 자리에 있도록 스케줄을 조정했다는 내부 증언이 나왔다. 그날 정동원이 거기에 간 것도 계획된 일이었어요. 그가 왜 그곳에 있었는지 이제 이해되죠. 익명의 스태프가 눈물로 토로했다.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 사람들은 다시 한번 충격에 빠졌다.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누군가의 조작이었어. 트로트 천재를 무너뜨리려던 사람은 과연 누구였을까? 모두가 숨죽인 그날 밤의 진실, 그날의 바, 그날의 단속, 그날의 양성 반응, 모든 게 누군가의 시나리오였다는 정황이 드러나면서 사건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넘어갔다. 경찰은 재수사에 착수했고 전 매니저는 증거 조작 혐의로 체포되었다. 그의 휴대폰에서는 단속 전에 이미 작성된 기사 초안과 언론사와의 메시지 교환 기록이 발견되었다. 그 순간 사람들은 깨달았다. 정동원은 범죄자가 아니었다. 그는 누군가가 만든 드라마 위 희생자였다. 그리고 새벽이 찾아왔다. 모든 진실이 드러난 후 정동원은 조용히 자신의 팬카페에 한 문장을 남겼다. 진실은 늦게 오지만 절대 길을 잃지 않습니다. 그 문장은 곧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의 이름은 다시 한번 포털 실검 일 위를 차지했지만 이번엔 의혹이 아닌 존경과 용기 라는 단어와 함께였다.
무너졌던 무대 위에서 다시 노래를 부르는 소년. 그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진실을 노래하는 사람으로 거듭났다. 모두가 숨죽인 그날 밤, 진실은 조용히 노래하고 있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 K-스캔들에서 만나요.